차례대로 처단해줄게. 벌집이 되라고! 꼼짝 마! 번개와 맞춰! 피할 테면 피해봐! 벌집이 되라고! <laughs> 끝까지 버텨보라고! 너희 힘이 죽었어. 벌집이 되라고! 계속 비명을 질러! 꼼짝 마!
꽤 강해 보이네.
나
나 정도는 아니지만.
별처럼 아름다운 죽음을! 썰려라! 썰려! 벌집이 되라고! 칼끝 진리를 그린다! 썰려라! 썰려! 자, 이제 죽을 시간이 집이 되라고!
꽤 강해 보이네. 나 정도는 아니지만.
이 느낌 처벌! 벌집이 되라고! 자, 자, 별처럼 아름다운 죽음을 못 피할걸? 이거 흥분되는데? 벌집이 되라고! 자! 자! 여보! 자, 이제 죽을 시간이야. 빅터, 구해주러 왔어. 아! 완전히 조종당하고 있잖아. 어떻게 해야?
제 목소리 잘 들리나요?
제리 아저씨! 빅터는 찾았는데 호프만에게 조종당하고 있어서 말이 안 통해요.
네, 그 문제 때문에 연락했어요. 정말로 빅터의 의사를 확인해보고 싶다면 전투를 통해 빅터의 체력을 소모시켜보세요. 위상력 출력이 떨어지면 뇌를 조작하는 제어 코드의 기능도 저하될 거예요. 그 뒤에 코드버스터를 설명하고 빅터의 머리에 대고 사용하면 될 거예요.
알았어요. 그럼 우선 빅터와 싸워야겠네요. 아프겠지만 조금만 참아, 빅터. 내가 금방 구해줄 테니까. 자, 이제 죽을 시간이야.
자!
내
인다! 뚝! 계속 비명을 질러! 벌집이 되라고! 간다! 핫! 별처럼 아름다운 죽음을! 자! 칼끝으로 차!
고기를
그린다! 벌집이 되라고!
너희들은 어째서 나를 죽이지 않은 거냐?
정신이 들었어, 빅터?
이대로 호프만에게 조종당할 수는 없다. 기회가 있을 때 차, 차라리 나를...
괜찮아. 제리 아저씨가 조종당하지 않도록 해줄 걸 만들었어. 그걸 쓰면 이젠 조종당하지 않게 될 거야.
그게... 그게 정말인가?
응. 하지만 이걸 쓰면 위상력을 쓰지 못하게 될 수도 있다고 했어. 게다가 넌 차원종이니까 어쩌면 그보다 더 큰 문제가 생길 수도. 그렇지만 난 널 구하고 싶어. 그래도 될까?
뭘 묻는 거냐? 어리석은 녀석이로군. 이대로 나는 이성도 의지도 없이 호프만의 애완견으로 살아가고 싶진 않다. 나는 사냥터지기 팀의 사냥개. 누구의 명령을 들어서도 아니고 나 스스로 선택했다. 그것이 나를 애쉬의 호프만의 창조물이 아닌 사냥개 빅터로 살아가게 해준다. 나는 꼭두각시 인형이 아니다. 나는 의지 없는 짐승이 아니야. 나는 빅터. 설령 목숨을 잃더라도 빅터로서 죽겠다.
알았어. 그럼 시작할게. 코드버스터 작동! 나도 내 칼도 아직 굶주려 있어.